안녕하십니까. 진새골 사랑의 집 가정문화연구원 이사장 주수일 장로입니다. 성경을 보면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어 자신을 주신같이 하라 라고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근데 이 말씀은 아주 대단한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교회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고 돌아가셨기 때문에 남편들도 아내를 위해서 그렇게 죽으라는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남편들은 아내에게 여보, 내가 당신을 위해 죽어줄게 하고 얘기를 하면 그래요, 죽어주세요 라고 할 아내는 아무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남편이 죽으면 자기가 먼저 과부가 돼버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남자들은 이 말씀을 들으면서 거 봐라, 이 말씀은 실제로 그렇게 하라는 말씀이 아니고 아내를 그 정도로 그자 사랑하라는 비유적인 말씀이라고 단순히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이 말씀은 그런 비유적인 말씀이 아니고 아주 실제적이고 정확한 말씀인 것입니다. 그러면 남편들이 아내를 위해서 죽으라는 말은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미스터 김이라는 총각이 미스리라는 처녀와 사랑에 푹 빠졌습니다. 그래서 어느 날 미스터 김은 미스리에게, 미스리, 내가 미스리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알아? 미스리를 위해서라면 당장이라도 내 목숨을 바칠 수가 있어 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이 말을 들은 미스리가 가만히 생각을 해봤습니다. 자기를 위해서라고 하지만 지금 만일 미스터 김이 죽어버리면 자기는 시집갈 곳도 없어지고 애인도 없어져서 그 어떤 경우에도 유익이 될 것 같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미스리는 미스터 김, 미스터 김이 죽으면 안 돼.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고 정말 나를 사랑한다면 나하고 결혼해서 평생 동안 같이 살면서 설거지를 다 해주면 돼. 그렇게 하면 죽어준 것 이상으로 고맙게 생각을 하고 미스터 김과 결혼해서 오래도록 같이 살게. 이 말을 들은 미스터 김은 가만히 생각해 봤습니다. 혹 일 년이라든가 또는 오 년이라든가 기한이라도 정하고 한다면 어떻게 참고 해보겠는데 평생 설거지를 해야 한다니 차라리 죽는 게 낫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미스터 김은 미스리에게, 미스리, 평생 동안이라고 하면 그건 좀 곤란하지 않아? 하고 대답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애인이 정말 사랑스러울 때는 순간적으로 목숨까지 다 줄 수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들게 됩니다. 그러나 평생 동안 같이 살면서 자존심을 죽이고 귀찮은 일들을 계속 참으면서 살아간다는 것은 죽는 것 이상으로 힘든 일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남편에게 아내들을 위해서 죽으라는 말씀은 아내를 위해서 이례적으로 어떤 영웅적인 행동을 해 보이라는 말이 아닙니다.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사소한 희생들을 계속적으로 참고 해 나가라는 말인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아니하는 자는 내게 합당치 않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보면 날마다 라는 말이 강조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매일매일의 생활의 현장 속에서 남편들이 져야 할 십자가는 어떠한 것들이 있겠습니까? 여기에는 설거지를 돕는 일, 방 치우는 일, 쓰레기를 버리는 일, 더더구나 음식물 쓰레기 또는 이불을 개는 일, 부부싸움 후에 먼저 여보 내가 잘못했어 하고 사과를 하는 일, 이러한 것들이 다 포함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자기를 희생하는 것이고 자기를 죽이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남녀 관계에서 사랑은 그렇게 자기를 죽이는 것이라고 생각하기보다는 상대를 내가 소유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결혼 전에 하게 되는 에로스 사랑의 특징인 것입니다. 진정한 사랑은 아가페의 사랑인데 이것은 자기 희생을 통해서만 표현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한번 상상을 해봅시다. 예수님께서 만일 지금까지 육신을 입고 이 세상에 오시지를 않고 십자가도 지지 않으신 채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계속 앉아 계시면서 인간들에게 인간들아, 나는 너희들을 사랑한단다 라고 말씀을 하셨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그러면 인간들은 이렇게 질문을 할 것입니다. 얼마나 사랑하세요? 그러면 예수님은 굉장히 많이 사랑한단다 라고 대답을 하실 것입니다. 그러면 인간들은 다시 굉장히 많이 얼마나요? 라고 되물으면 예수님은 답답해서 아니 무지무지하게 많이 사랑한다니까 하고 대답은 하시겠지만 우리들은 그 무지무지하게 많은 것이 얼마나 많은 것인가 하는 것을 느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도 그 이상은 어떻게 더 설명할 방법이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은 우리가 만일 얼마나 사랑하세요 하고 물으면 예수님은 하실 말씀이 있으십니다. 하나님이 내가 너희들을 죄에서 구원하기 위하여 육신을 입고 지구에 내려가서 십자가를 지고 죽을 정도로 너희를 사랑한단다 라고 대답을 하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들은 예, 십자가를 질 만큼 우리들을 사랑하시는군요 하면서 더 이상 할 말이 없어질 것입니다. 그러나 한 가지 더 생각할 것은 예수님이 인간을 사랑하신 것이 꼭 십자가를 질 만큼만 사랑하셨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 이상을 사랑하셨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시는 희생까지만 하셨기 때문에 인간들은 예수님이 십자가를 질 만큼 우리를 사랑하셨다고 생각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은 상대방이 희생하는 것만큼만 느끼게 돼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열 개를 사랑한다고 했다 하더라도 다섯 개만을 희생했다면 상대방은 내가 다섯 개를 사랑한다고 느끼는 것입니다. 그래서 민주주의는 피를 먹고 자라지만 사랑은 희생을 먹고 자란다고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만일 어떤 사람이 희생하지 않고 사랑을 하겠다고 한다면 그것은 사랑에 관한 한 일을 하지 않고 돈을 벌겠다고 하는 것과 같이 사기를 치겠다는 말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결혼식장에서 주례가 신랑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신랑 아무개는 신부 아무개를 진심으로 사랑하십니까? 그러면 신랑은 예하고 힘차게 대답을 합니다. 그런데 이때 신랑은 무엇을 생각하며 대답을 합니까? 아마도 대부분이 결혼하면 같이 살면서 저녁마다 재미보고 밥해주고 빨래해주고 얼마나 수지 맞는가 하는 생각을 하면서 예라고 대답을 할 것입니다. 결국 남자들은 결혼을 해서 아내를 위해서 자기가 어디까지 희생해야 될 것인가 하는 것을 별로 생각해 보지를 않습니다. 그러면서도 사랑을 한다고 얘기는 합니다. 그러니까 실제 결혼 생활에서 그렇게 많은 갈등과 실망이 생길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결혼 생활에서 남편은 아내를 위하여 먼저 죽어주는 희생을 각오해야 합니다. 그러면 아내는 그러한 남편을 존경하고 머리로 모시고 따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남자들은 또 이러한 아내의 존경을 받아야만 행복해질 수가 있도록 창조가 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알고 결혼을 한다면은 희생하는 것이 그렇게 힘든 일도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러한 희생은 후에 남편의 리더십을 확실하게 세워주고 사랑의 기쁨과 보람을 몇 배로 더 크게 가질 수 있게 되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것을 미리 알고 결혼하는 사람은 복이 있는 사람입니다. 감사합니다.